좀 이 두발하고 모발 케어에 포커스를 맞추는 제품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두발 모발과 관련된 제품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염색제도 있고요. 뭐 케어하는 제품들, 저희 헤나 제품들도 있는데 이거를 두발의 어떤 염색이나 무엇을 하신 다음에 실제로 세정하고 케어할 수 있는 큰 핵심적인 제품이 지쿱 샴푸 헤어 컨디셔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 모발 하면 제일 신경 많이 쓰는 게 뭡니까? 예, 머리와 관련된 이런 두피, 이런 모발 관리에 또 필요한 scalp care 샴푸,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그냥 일반적인 분들은요, 샴푸하고 헤어 컨디셔너만 쓰셔도 여러분들 모발의 건강을 찾아오실 수가 있어요. 성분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두피나 이런 모발 케어의 시작은 어디에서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세요? 남자분들은 대체적으로 머리가 짧지만 여성분들은 이렇게 머리가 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바로 뭐냐면 실은 머리 감기 전에 빗질을 굉장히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머리카락을 엉켜져 있는 부분, 또 죽어서 나가는 이런 머리카락을 걷어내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요즘은 두피 자체에, 우리 머리 자체, 두피 자체에 자극을 줘가지고 어떻게 돼요? 잘 혈액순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빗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많이 이렇게 빗어주는 게 굉장히 좋고요. 마른 상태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두피를 세정하는 데 있어서는 저자극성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세정을 굉장히 중시 여겼어요. 특히 저는 제가 지성 피부예요. 극지성 피부였기 때문에 어렸을 때 이 청소년기 때와 20대 때 극지성이어서 이 피지만 잔뜩 빼내면 된다라고 살아왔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그렇게 뺐더니 오히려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서 더 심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저자극을 주면서 세정이 되면서도 유수분 밸런스를 만들 수 있는 이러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건 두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두피 세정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약산성 제품이에요. 왜냐하면 이 약산성은요, 두피하고 pH가 또 비슷하기 때문에 세정도 되고 두피를 보호하는 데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 두피 세정과 우리 얼굴 이거는 똑같아요. 우리 화장품에서 클렌저에는 기본적으로 계면활성제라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면활성제가 뭔가라고 했을 때 대부분 아세요. 세정하고 거품을 내는 게 계면활성제라는 건 압니다. 이렇게 모양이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이건 뭐냐면 우리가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죠. 이 물과 기름을 잘 섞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계면활성제입니다. 그래서 모양이 위쪽 머리 쪽은 물과 가까운, 물과 친한 친수성이고요. 밑에 이렇게 다리처럼 되어 있는, 꼬리처럼 되어 있는 건 기름에 굉장히 친화되어 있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얘가 우리나 피부나 섬유에 보면 이런 때 같은 게 껴 있잖아요. 때가 이렇게 껴 있으면 우리 그냥 물로 하게 되면 이 때가 잘 안 떨어지죠. 근데 바로 이 계면활성제가 들어가게 되면 이 기름때에 얘네가 이렇게 박혀요. 저 그림대로 박혀요. 박히게 돼서 기름 쪽에 우리 때 쪽은 요 기름 성분입니다. 친유성 쪽이 딱 박히고요. 그다음에 위에는 물과 만나면 친수성이니까 걔하고 붙여서 얘를 동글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이 때를 불린다라고 얘기를 하죠. 요렇게 때를 불려가지고 우리 피부나 섬유에서 이탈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빠르게 하려면 우리 세탁기 돌리면서 돌리거나 옛날 과거에는 이렇게 두들겼죠. 예, 이런 이유가 뭐냐면 피부에서 이런 때를 굉장히 빨리 떼어내기 위함입니다. 빨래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는 게 바로 계면 활성제라서 여러분들이 쓰는 클렌저에 있는 제품, 그 클렌저든 뭔가 씻는 세정과 관련되어 있는 건 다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요, 이런 계면 활성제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종류가 아까 그 머리 쪽에 그 수성, 물과 친한 쪽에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뭐 이렇게 해서 음이온, 뭐 양이온, 양쪽성, 비이온 뭐 이렇게 계면 활성제들이 있는데 우리가 흔히 많이 여러분들이 세정으로 많이 거품이 강한 뭐 샴푸, 클렌저, 바디워시 이런 건 음이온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 세정력과 거품이 강한 대신에 굉장히 자극적이고 너무 기름기를 확 빼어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두피 건조를 많이 시켜서 최근에 나오는 음이온 계면 활성제는 저자극성 식물성 그 계면 활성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얘를 조금 오히려 줄이고요. 비이온 계면 활성제를 해서 저자극성, 아기용이나 이래서 아이들은 막 그렇게 뭐 피부를 씻어낼 때 때를 많이 벗겨낼 게 없잖아요. 저자극 순환 보습 기능을 가지고 있는 비이온 계면 활성제를 섞어가지고 나오는 제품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양이온은 우리가 그냥 우리 이 모발의 정전기를 그다음에 엉킴을 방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린스 컨디셔너에 보통 들어가 있고요. 양쪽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음이온을 더 플러스 해주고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보조성 바로가 양쪽성 계면 활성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제품에 이런 계면 활성제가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요즘은 챗GPT에 물어보시면 아주 잘 분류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런 계면 활성제를 한번 보시고요. 그다음에 약산성 샴푸인지 아닌지 보세요. 이게 보통 약산성 샴푸는 약산성이라고 표기되어 있어요. 보통 피부와 유사한 pH로 대체적으로 한 5.5에서 한 6, 6 정도 되는 그 정도의 pH들을 갖고 있는데 약산성 유지, 왜냐하면 우리 피부하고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알칼리는 잘 빼내기는 하지만 각질층이 손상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피요. 그다음에 약산성 샴푸가 두피를 보호해줘요. 이런 천연 보습인자도 보호해주고 두피의 유익균들이 있죠. 우리 몸 전체에는 다 미생물이 있습니다. 두피의 유익균 환경을 또 보호해준 역할을 하고요. 우리 염색이나 펌을 하게 되면 우리 두피도 자극받고 모발도 자극을 받잖아요. 근데 알칼리 있는 샴푸를 쓰시게 되면 염색물도 잘 빨리고 펌도 잘 풀립니다. 하지만 약산성은 색상이나 탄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에 염색이나 펌을 하신 분들은 이 약산성 샴푸를 쓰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당연히 큐티클층이라고 하는 우리 모발을 유지해주고 매끄러운 머릿결을 만들어주는데도 바로 약산성 샴푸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샴푸가 약산성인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저희 지쿱 샴푸를 보게 되면, 우리 지쿱 샴푸를 보게 되면 이제 우리가 성분이나 이런 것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쿱 샴푸의 세정 성분 보게 되면 식물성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시중에 많이 그 저렴한 제품들에 보게 되면 뭐라 그럴까요? 그 굉장히 자극적인 그 계면활성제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저희는 저자극성의 식물성 계면활성제 이러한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약산성입니다. 그 다음에 향이 있는데 이 향에 은근히 민감하신 분들 많아요. 인공향 같은 경우 저도 좀 그렇거든요. 근데 라벤더 오일만으로도 향을 일으켜 줄 수 있는 이러한 향을 이 안에 담고 있습니다. 근데 세정 성분에서 이런 저자극성이나 이런 것들을 따지다 보면 거품이 잘 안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친환경 제품들을 보게 되면 이 거품이 잘 안 나서 이게 내가 머리가 감은 건가 싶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있냐면 머리가 뻣뻣합니다. 의외로. 이 친환경 이 세정제들, 왜냐하면 세정의 효과를 낮췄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저희 제품도 초기의 버전은 좀 그랬는데 지금은 이런 식물성 계면활성제와 같은 이렇게 거품도 많이 날 수 있으면서 저자극적인 이런 원료들을 개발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어 나와서 최근에 저희 지쿱 샴푸는 세정도 잘 되고요. 뻣뻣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런 두피 케어나 모발 강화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원료들이 이 안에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천연 식물성 추출물로 진세노사이드라든가 다양한 허브, 병풀 추출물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발에 필요한 단백질, 우리 모발의 대부분도 단백질이죠. 이런 펩타이드와 단백질 복합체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 있는 그 이런 허브 종류라고 할 수 있는 거 있죠.
뭐 아슈와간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인도의 인삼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그리고 뭐 시카카이라든가 율금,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어성초, 하수어 다 머리에 좋습니다. 이 머릿결에, 이 모발에 좋은 거고요. 님이라든가 그 다음에 암라 이런 건 암라, 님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헤나에 있습니다. 예, 인도의 이런 허브 이름들인데요. 이런 것들은 두피 케어하는 샴푸에는 다 성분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시카카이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이미 지쿱 샴푸에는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두발 케어나 이런 세정에 있어서 굉장히 탁월한 걸 지쿱 샴푸만 쓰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고요. 또 보습에 필요한 여러 가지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 락토바실러스와 콜라겐 발효 여과물이 이 성분에 들어가 있는데 최근에는 이 두피의 이런 미생물 환경, 마이크로바이옴 밸런스를 맞추는 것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러한 성분까지 아주 꼼꼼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 저희 지쿱 샴푸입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분들만 아니라 그다음에 세정이 많이 필요한 두피를 갖고 계신 분들, 지성 두피라든가 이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고요. 염색이나 펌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그 다음에 케어 제품으로도 지쿱 샴푸가 굉장히 탁월합니다. 그럼 우리가 샴푸를 쓰면 그 다음에 쓰게 되는 게 뭐죠? 뭐 린스나 헤어 컨디셔너나 트리트먼트입니다. 보통 세 가지 이름을 요즘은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쓰는데요. 린스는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면 엉킴 정전기 방지가 린스인 거고요. 트리트먼트는 이제 영양의 단계로 해서 보통 트리트먼트제를 쓰면 몇 분 있다가 우리 머리를 다시 헹궈내죠. 그렇다 치면 컨디셔너는 그 가운데 있다라고 보면 돼요. 엉킴도 방지하고 영양도 줄 수 있고 할 수 있는 건데요. 여기엔 그래서 기본적으로 린스라고 할 수 있는 모발 코팅이나 이런 부드러움을 줄 수 있는 지방유래 보습제 유화제나 그다음에 또한 아까 그랬었죠. 우리가 부드러움을 주려면 양이온 계면 활성제가 들어간다라고요. 그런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hydrolyze 8가지 컴플렉스라고 해서 수분을 가져다 줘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성분. 그다음에 푸석한 모발들, 특히 이제 많이 그 단백질이나 이런 거 모자라서 퍽퍽한 머리들 있잖아요. 충분한 보여줄 수 있는 히알루론산이라든가 drumstick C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손상된 머릿결, 특히 염색이나 이런 펌 하셨던 분들한테는 이런 영양 에너지 굉장히 중요한데 shea butter라든가 이런 오일들 종류들이 좋은 오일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실은 저희는 헤어 컨디셔너이지만 거의 뭐 트리트먼트 효과와 그다음에 린스의 효과까지도 다 볼 수 있는 제품이라서 여러분들 그런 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요즘같이 이렇게 더울 때는 햇볕을 많이 받아도 이 모발이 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피 이런 저희 샴푸하고 헤어 컨디셔너를 잘 쓰시게 되면 이런 두피를 좀 진정시켜주고 또 모발을 코팅해서 좀 찰랑찰랑한 머릿결들을 여러분들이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우리 scalp care 샴푸가 있는데요. 이거는 탈모 완화 기능성 샴푸입니다. 탈모 완화입니다. 예, 탈모 완화 기능성 이런 케어 샴푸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기능성 원료들이 있는데 저희한테 들어가 있는 겁니다. niacinamide야, dexpanthenol이야, salicylic acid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특히 salicylic acid 같은 경우는 피부의 각질을 제거, 실은 탈모이신 분들이나 모공 케어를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이 두피의 각질 제거입니다. 우리 피부하고 똑같아요. 피부처럼 salicylic acid에서 피부의 각질을 제거하고 또 모공을 깨끗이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그다음에 niacinamide라든가 덱스판테놀 수분을 유지시켜가지고요. 유수분 밸런스를 맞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성분들이 바로 scalp care 샴푸에 들어가 있고요. 또한 식물성 계면 활성제, 아까 음이온기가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이 탈모이신 분들은 두피가 예민해져 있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자극을 덜 줄 수 있는 비이온계까지 해가지고 저자극성이면서도 세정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이러한 식물성 계면활성제를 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안심하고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아까 뭐 그 기능성 완화의 원료에도 있지만 또 플러스 알파 주화나무 껍질 추출물이라고 그래서 두피 노폐물, 그다음에 이런 각질 개선에 필요할 수 있는 이러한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요게 또 핵심이죠. 높은 사포닌 함량이 있기 때문에 피지 조절이나 비듬 완화에 굉장히 좋은 원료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두피 자극을 완화하고 이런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우리 기본적으로 요건 지쿱 샴푸에서도 아까 보셨어요. 인삼 추출물이라든가 그다음에 아슈와간다, 암라, 그다음에 어성초, 하수오, 이거 다 모발에 굉장히 좋습니다. 두피하고요. 이러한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요. 저희 지쿱 샴푸는 내가 조금 더 탈모나 이런 거에 신경 쓰신다 그러면 조금 더 고기능성인 우리 scalp care 이 제품을 쓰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관리를 한다, 그리고 내가 염색 펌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신다 하면 이런 샴푸와 헤어 컨디셔너로요. 여러분들 충분히 여러분들 두피와 모발 케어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한번 꼼꼼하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두피를 보호하시기 바랍니다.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